안녕하세요. Changwon 플래닛의 이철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곳은 마산에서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형제 횟집입니다. 산호동을 시작으로 합성동, 그리고 댓거리까지 지점을 넓혔는데요. 가성비 좋고 맛있는 일식 스타일의 횟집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메뉴입니다. 일반적인 횟집보다 싼 가격을 자랑합니다. 앉자마자 일 차로 나온 반찬들입니다. 입맛을 돋궈주는 새콤달콤한 무난한 샐러드입니다. 아삭아삭거리는 식감이 좋습니다. 고구마 조림입니다. 퍽퍽하지 않을 만큼의 한입 크기인 게 마음에 듭니다. 여기 참 별미입니다. 오묘한 식감에 새콤달콤하게 맛있어 뭔지 알아보니 방울토마토더라고요. 크림 맛살입니다. 맛은 여러분이 상상한 그대로입니다. 학교 급식 때문에 이미지가 안 좋아진 반찬 일 위를 꼽으라면 가지를 꼽고 싶습니다. 제대로 만든 가지 요리는 정말 부드럽고 달콤하고 맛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형제횟집 가지 요리는 정말 맛있거든요. 유부초밥입니다. 역시 비주얼 그대로의 맛입니다. 이 미역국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기대를 하고 수저를 넣어봤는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없는 것 치고는 칼칼하게 맛있습니다. 이게 삼만 오천 원짜리 소자 구성입니다. 어떻게 이 가격에 이런 구성이 나올까요? 같은 생선 부위라도 마주보고 먹는 손님들이 먹기 쉬우라고 다른 곳에 플레이팅한 센스가 돋보입니다. 숭어, 참돔, 방어, 우럭뱃살, 연어, 광어 지느러미 등 고급 일식집에서나 나올 구성들로 채워나옵니다. 이윽고 형제횟집의 두 번째 시그니처인 물회가 나옵니다. 당연히 기본으로 나오는 메뉴입니다. 기본 메뉴임에도 불구하고 새우와 회들이 낭낭하게 들어있습니다. 저는 물회를 별로 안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국물까지 끝장냈습니다. 회와 물회가 끝인 줄 알았는데 고등어 구이까지 나옵니다. 겉바속촉을 제대로 살려냈습니다. 옛말에 고등어 껍질에 빠지면 답도 없다던데 왜 그런 말이 나왔는지 형제횟집 고등어를 보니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나온 이름 모를 생선. 아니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생선에서 마늘 양념치킨 맛이 납니다. 어릴 적에 부모님께서 생선을 이렇게 먹였다면 제가 생선을 무척 좋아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온 튀김. 일식 스타일로 카레 가루에 찍어 먹는 게 참 인상적입니다. 너무 만족스러워서 매운탕도 시켰습니다. 가격은 삼천 원. 삼천 원에 이렇게 고기가 잔뜩 든 건 반칙 아닐까요? 기존에 버리는 생선병만 가지고 매운탕을 끓이는 집은 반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매운탕이 아닌 생선탕을 먹는 느낌이었습니다. 오천 원 가성비 좋고 맛있는 일식을 먹은 것 같아 기분이 좋네요. 이상 Changwon 플래닛 이철규였습니다.